자, 삼 단 논법 하나하나 다 써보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야. 그럼 뭐야? P하고 Q가 있으면 이렇게 앞에가 가는, 가는 거지? 참이니까. 이렇게 두 개 화살표로. 자, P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P와 R의 관계는 뒤에 거에서 앞으로 이렇게. Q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Q와 R의 조건은 앞에서 뒤로 화살표. S는 Q이기 위한 S와 Q의 관계는 Q 관계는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화살표 양쪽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아, 이때 R하고 S를 구하는 거야? 뭐야, 복잡해. 자, 하나하나 써보자. 즉, 이어서 쓰는 거야. P에서 Q가 참이야. 요거 썼어. 그럼 Q를 시작하는, Q를 시작하는 거 없나? 여기 있네, 여기, 여기. 다시 Q에서 R로 가네. Q에서 R로 가는 거 참이야. 세 번째 거. 또 R로 시작하는 거 없나? 여기 있네, 여기 있네. R에서 또 P로 가네. 어? P 여기 있는데? 아, R에서는 다시 P로 이렇게 가는구나. 이렇게 가는 거네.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는 거네. 거꾸로. 됐지? 그 다음, S와 Q는 뭐야? 아, S와 Q는 서로, 서로 왔다 갔다 하네. 그러면 Q에서 화살표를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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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S. 이렇게 하면 되겠네. 요게 피큐알에스를 한 방에 그린 그림이네, 그림. 자, 이거 가지고 푸는 거지. 누가 누굴 비교해? 누가 R하고 S야. R 어딨어? R. 여기 있네. 자, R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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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화살표를 따라가는 거야. R에서 이렇게 화살표를 따라서 가고, 가고, 갈 수 있네. R에서 S 갈 수 있네. 이렇게. 갈 수 있네. 자, 그다음 S에서, S에서 화살표 따라서 이렇게 갈 수 있고, 갈 수 있지. 화살표 끝을 봐. 갈 수 있잖아. 갈 수 있고, 다시 Q에서 R 갈 수 있지. 이렇게. S에서 R도 가능하네. 이렇게. 이거 뭐야? 화살표가 양쪽으로 가는 거네. R과 S는 양쪽으로 가는 관계야. 그래서 R과 S는 무슨 조건이야? 서로 필요, 필요, 필요하고도 충분한 조건이야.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풀면 된다.